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이신살에서 두 번째 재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칠십 페이지 보시면은 삼신명리학책 칠십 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재살이 나옵니다. 이 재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재앙재, 재살, 재라는 글자가 불화자가 딱 이렇게 있잖아요. 막, 막 밑에서 불이 지펴지는 형태잖아요. 음. 재앙이 발생했다, 화재가 발생했다, 막 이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자, 근데 재앙, 화재 이 발생했을 때 그때의 상황이 음, 무엇이냐면 수옥살이라고도 해가지고 내가 꼼짝도 못하는 상황에 놓인 거죠. 불에 탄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불이 타버리면 내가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돼버리고, 응, 남의 집에 얹혀 있어야만 되고 활발할 수가 없고 막 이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노심초사하고 근심, 소심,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바로 재앙, 재살 때문이죠. 왜냐? 어, 상대방이 내 것을 뺏으려고 막 덤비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외부 혹은 타인의 힘에 의해서 빼앗기는 현상이, 빼앗기는 상황에 놓인, 불리한 처지에 놓인 것을 재살이라고 하는데, 자, 겁살에서 내가, 내가 먹어보려고 덤볐다면 겁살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뺏겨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겁살과 제, 재살은 음, 그렇게 이제 짝꿍이죠. 그러한 형태의 반대적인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갖고 이런 상황에 놓이면 어떻게 되냐. 재살은 뭐냐면 어떻게 모습이 나타나냐면 내가 굉장히 방어적으로 무언가를 할 때 의심이 굉장히 많은 거죠. 꼼꼼하고 의심이 많은 겁니다. 겁살은 덤벙덤벙, 덤벙덤벙이었다면 재살은 방어적으로 굉장히 꼼꼼하게 겁살보다도 약간 더 성숙한 형태의 모습을 띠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양새가 굉장히 예뻐요. 겁살도 잘생겼는데 재살도 되게 잘생겼어요. 겁살과 재살은 마치 인성, 정인 편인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겁살이 편인의 모습이라면 재살은 정인의 모습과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인성, 인성의 모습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모양새가 굉장히 예쁘고 조심스럽습니다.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음. 그런데 이 친구가 아무리 아무리 정당해도 재살이 왔을 때 인정을 받지를 못합니다. 억울한 입장에 놓여요. 근데 사실은 안 억울하거든, 사실은. 왜 그냐?
내가 몰라서 무언가를 못했다거나 이 원인과 결과를 싹 따져놓고 봤을 때 자기가 억울한 입장은 아닌 거야. 사실은. 모르, 모른다. 나는 모르니까 그랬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왜 놈들 다 공부할 동안에 너, 너만 모르고 있어. 너만 왜 순수한 채로 있어. 그럼 내가 너한테 알려주려면 너, 너의 상대방이 되는 사람은 완전히 그 모든 것을 설명을 해주고 뭐든 다 가르쳐가지고 막 이렇게 알려줘야만 이 사람이 아는 거잖아. 자기가 스스로 해야 되는 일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알려줘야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애기들은 나는 알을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알려줘봐야 몰라요. 나는 알을 필요가 없어. 그냥 그냥 무조건 대접받을 거야. 엄마 아빠한테 울면서 매달리기만 하면 엄마 아빠가 다 해결해주는 그러한 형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은 억울하다 그래. 음. 근데 사실은 억울한 건 아니다. 본인의 죄다. 놈들 다 알을 동안, 상식을 다 알을 동안 몰랐던 것, 그거지. 그것 때문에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정인편인이. 재살도 마찬가지죠. 육친의 분쟁이나 육친의 무덕으로 인해서 도움을 못 받는다라고 써 있는데 못 받는 게 아니라 안 받아도 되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살에 딱 놓이게 되면 불안, 초조, 우울, 불면, 의기소침, 관재, 구설, 마치 재살이 막 여러 개가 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관성이 여러 개 겹친 거하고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거대한 힘에 내가 눌려버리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납치를 당한다거나 감금을 당한다거나 투옥이 되거나 막 이렇게 내가 거대한 힘에 의해서 내가 뭔가를 뺏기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재살이 있으면은 되게 예민하고요. 사고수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혜롭고 총명합니다. 분석적이고 비판적이고요. 그러니까 이론만 강해. 음, 머리가 좋고 굉장히 이기적이야. 나, 나의 음, 이해득실. 굉장히 계산적이고요. 너를 위해서 내가 그냥 희생하는 일은 없어요. 어, 타인 배척을 매우 하는 것이죠, 그게. 그런데 본인은 타인을 배척한다고 생각을 안 하죠. 음, 그리고 비밀도 굉장히 많고요. 어, 자기 배우자한테는 뭐 알릴 건 알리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털어놓지는 않습니다. 설명을 잘 못해요. 그 설명을 잘 많이, 말은 많이 해. 말은 많이 하는데 핵심을 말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겁살이나 재살은 마치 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어린 나라의 공주 같은, 어린 나라의 소녀 같은 그러한 현상이어서 설명은 굉장히 많이 하는데 시시콜콜 자질구레하고 어, 이렇게 어, 그렇다는 점이죠. 배우자를 달달달 볶게 되는 현상이 그래서 나타나는 거고요. 배우자가 모든 거를 챙기게 됩니다. 어른인 배우자와 만나기 때문이죠. 그 짝이 막 이렇게 막 애기 같고 이, 이게 막 애기 같고 판단을 잘 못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되게 짠해 보여. 그리고 또 뭔가를 잘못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눈망울 막 막 그 자기가 뭔가 굉장히 잘못됐을 때에 어린애들이 보여주는 그 순수한 그 눈망울과 얼굴 표정이 상대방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챙겨주게끔 만드는 그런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살핌을 받는 것이죠. 이게 편인하고 음, 태지하고 많이 닮았어요. 젯살이 편인 태지하고 많이 닮았어요. 그래가지고 머리가 작고 냄새가 안 나고 음, 머리를 안 감아도 냄새가 안 나고 두상이 좀 작고 예쁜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핑계 음, 굉장히 착해요. 근데 너를 위해서 내가 어, 한 거잖아. 이렇게 숨도 내가 너, 너 때문에 내가 숨 쉬어주잖아. 네가 나를 예뻐하니까 내가 너를 어, 너를 위해서 내가 살아주잖아. 이렇게 어 그렇게 핑계 모든 것이 핑계가 자기 책임이 없어요. 어 대신에 계산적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로운 거, 자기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또 잘 챙깁니다. 음, 아이 같은 순수함을 가지고 있죠. 이 젯살이 재성하고 인성을 갖고 있다. 그럼 사업가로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젯살은 뭐 이인자이기 때문에 뭐 사업을 못한다 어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고 그렇게 공부를 하셨을 테지만 이 젯살은 굉장히 꼼꼼하고 이기적이고 이해득실 계산적이기 때문에 재성을 제대로 갖춘 상황에서 음, 젯살을 쓰잖아요. 그럼 사업가로서 굉장히 꼼꼼하게 잘합니다. 손해를 안 보죠. 그래서 굉장히 잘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젯살을 가지고도 사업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 대 육 대 이, 요 자연 법칙에 의해서 어디에 놓여도, 어디에 놓여도 이인자라고 하더라도 사업도 할 수 있고 직장도 다닐 수 있는 것이죠. 일인자라고 하더라도 사업만 하냐? 아니, 직장도 잘 다닙니다. 그리고 일인자의 그거를 가지고 있다고 한들 음, 연월일시에서 잿살이나 뭐 이렇게 어린이 성분, 뭐 정인편인, 일주 자체가 뭐 정인편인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혼자 독립해가지고 사업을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제 쌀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뭐 직장이다, 이인자다, 뭐 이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공부하시는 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